그러니까 한동훈 후보가 아직도 검사 시절의 어떤 검사의 마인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 정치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이 우리가 국민의힘도 하나의 정당이잖아요. 이 당이 무리당자 쓰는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같은 편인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도 같은 편이 잘못할 때 있잖아요. 사람인데 잘못 안 한 경우 있습니까? 하지만 그것을 하소연을 하잖아요. 같은 편한테. 그럼 내가 마음속으로는 아, 당신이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면전에 대놓고는 그래, 안타깝다. 나도 속이 탄다. 같이 이렇게 위로해주는 과정에서 치유를 얻고 그러면서도 결속력이 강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진정한 정치인과 리더의 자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한동훈 후보는 검사적인 마인드, 그러니까 세상을 합법과 불법으로만 보는 것들, 이러한 자세를 아직도 버리지 못한 것 같아서 이러한 사태가 나온 것이고 뭐 억지 춘향으로 사과는 한 것 같지만 제가 봤을 때 어제 어떤 토론회도 보니까 아직도 이 마음가짐이나 자세는 그렇게 사과를 하고 싶어하는 태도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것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좀 다른 얘기지만 이제서야 원희룡, 나경원 후보가 토론의 기술을 좀 배웠구나.
이건 끝자락이에요.
아, 저는 답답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왜 한동훈 후보에게 직접 질문을 하는지. 왜냐, 한동훈 후보하고 이 토론을 하잖아요. 절대 30초 이상 답변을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예.
한동훈 후보가 자꾸 끼어드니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원희룡 후보는 나경원한테 물어보고 나경원은 원희룡한테 물어봐가지고 한동훈 후보에 대한 약점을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꾸 한동훈 후보에게만 물어보니까 오히려 황당한 답변과 되물어보는 질문에 말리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이라도 좀 깨달은 것 같은데 어찌됐든지 간에 한동훈 후보에 관련된 지금 전당대회의 분위기는 저는 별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하.
결과에는 약간의 차이는 주겠지만 결과에는 이상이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당 전당대회 이후에 한동훈 후보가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고 하면 현역 의원들이 한동훈 후보를 이제 못 믿을 것 같아요.
네.
왜? 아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결과를 두고 보호해주기는커녕 이거는 합법, 이거는 불법, 아, 불법이니까 저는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감정선이 깨졌을 것 같아요.
검사 같은 인식 때문에.
네, 그래서 예를 든다면 막상 이제 당대표가 되면 눈앞에 닥친 게 채해병 특검 문제일 겁니다. 추경호 원내대표하고 한동훈 후보하고 의견이 달라요. 저는 이때 현역 의원들이 누구의 편을 들어줄까? 여기에 한동훈 후보의 리더십이 이제 결판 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군요.
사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일반적인 형사 사건에 있어서 그렇게 공소를 취소하고 그런 것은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에게 지휘를 해서 검찰총장이 일개 검사한테 또 지휘해서 그런 방법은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 패스트트랙 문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 법률적으로 따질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법무부 장관이 지금 뭐 검찰총장을 시켜서 했냐 안 했냐 그게 본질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마인드로, 그러니까 같은 구성원이라는 마음으로 그것을 이해하느냐, 그리고 위로하려고 하느냐, 공감하려고 하느냐, 그걸 하지 못하느냐의 본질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라도 그때 당시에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참 그게 어려웠습니다라고 하면 끝날 일인데 자꾸 그것은 불법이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정서적으로 문제가 생긴 것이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한동훈 그 후보는 세상을 바라보는 게 합법이냐 불법이냐 이 두 가지 잣대로 보는 검사의 시각이다. 하지만 정치인이 그렇게 따지면 안 됩니다. 왜냐? 아니, 정치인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네.
하루에도 수십 명씩 민원을 받아요. 안 되니까 민원인 거예요. 안 되니까. 풀리지 않으니까. 그러면 그것을 다 처리해 줄 수 없잖아요.
네.
그 민원 받는 것 자체가 한동훈 후보의 시선으로 보면 다 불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으로서는 어울리지 않는 인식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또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요. 한동훈 후보의 문제가 뭐냐면 사소한 것 하나도 누구에게도 지려고 하질 않아요.
지려고 하지 않는다.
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수세에 몰리니까 그 카드를 뺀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말로 나오고 말이 행동으로 이어지는데, 물론 그 장면에서 본인이 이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준비하거나 하진 않았을지라도 토론을 하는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본인이 나경원이 됐든 나경원 후보에게 뭐 수세에 몰린 듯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아, 이 얘기를 꺼내야겠다라고 저는 준비를 해놓고 있었던 걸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 뭐 한동훈 후보 머릿속에 제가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의도된 역공이었다. 네.
그래서 이 전당대회에서 한동훈 후보의 토론의 자세는 한동훈의 적은 한동훈이다.
어허.
그러니까 사실 한동훈 후보가 유력한 당대표 후보가 맞잖아요. 그런데 이 압도적인 1위 후보로서 어떤 여유 있는 모습, 그 상대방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차후에 당대표가 되더라도 큰 문제가 되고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네.